맨정신을 못 살겠어. 깜짝이야.
내가 너 결혼했다는 소식은 들었어.
파혼했어.
나는 그냥 사랑에 환상 같은 게 없어요. 그놈이 그놈이다 뭐 그런 거 있잖아.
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게 남의 연애 이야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자, 가장 보통의 연애는 영화지만 꼭 내 얘기 또는 내 친구 얘기 같은 그런 매력이 있거든요. 편안한 마음으로 볼 수 있는 색다른 로맨틱 코미디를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로맨틱 코미디가 복잡하면 안 되잖아요. 줄거리도 너무 간단합니다. 파혼을 하고 상처받은 재훈과 사랑 연애를 믿지 않는 선영이 만나서 사랑에 빠지는 이야기인데, 그런데 중요한 건 이 김래원, 공효진 두 배우가 드라마 눈사람 이후에 16년 만에 만났다는 겁니다. 이 조합 너무 좋지 않나요? 자, 게다가 공효진 씨는 로맨틱 코미디 장인으로 불리잖아요. 망설이실 이유가 없습니다. 자, 이 정도만 듣고도 믿고 볼 수 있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메뉴 버튼 누르시고 영화 만나보시면 되고요. 영화의 자세한 내용을 조금 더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랑 계속해서 채널 고정하실게요. 자, 그러면 영화의 매력을 화끈하게 짚어드리는 있다, 없다, OX 시작할게요. 첫 번째 초이스 포인트, 소름 돋는 연애 공감 포인트 있다. 로맨틱 코미디는 무조건 내일처럼 막 이렇게 설레면서 볼 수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러려면 몰입할 수 있는 공감 포인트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런데 이 가장 보통의 연애는 딱 그 제목처럼 30대의 보편적인 연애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. 정말인지 아닌지 증거 영상 공개합니다.
너 정말 끝까지 이럴래? 어? 그냥 네 맘대로 헤어지냐?
너도 네 맘대로 바람 폈잖아.
맞바람 폈으면 퉁친 거 아니야?
그걸 끝났다고 하는 거야. 나.
너 성질 좀 죽이고 살아, 어? 너 그러다 노처녀 히스테리야, 알아?
할 수 있지?
네.
그 남자친구 다시 만날 생각은 없고?
동창회에서 전 여친을 만났대요. 근데 다음날 오후 3시까지 연락이 두절됐어요. 자느라고 그랬다는데 그게 모텔이었는지 집이었는지 제가 알 길이 없어서요.
거기도 바로 다른 사람 만난 거였더만.
그럼 얼마나 쉬었다 만나야지 괜찮은 거예요? 최소 한 달은 쉬어야 되나?
사람 만나고 헤어지는 게 그렇게 가벼운 일은 아니니까.
그렇죠.
매번 이랬어요? 아니 무슨 10대, 20대도 아니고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연애 꼭 처음 해본 사람처럼.
해볼 만큼 해봤어.
나는 그냥 사랑에 환상 같은 게 없어요. 옛말 틀린 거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냥 남자는 많이 만나볼수록 좋다. 그놈이 그놈이다 뭐 그런 거 있잖아.
야, 그 여자들도 다 마찬가지 아니냐?
몰랐어요? 여자 다 똑같아요. 남자 다 똑같은 것처럼. 그러니까 그냥 뭐 기대할 것도 뭐 이렇게 실망할 필요도 없다. 뭐 그런 거지.
그렇죠. 이게 바로 30대의 연애 얘기거든요. VOD 쇼룸을 보고 계신 언니, 오빠, 동생, 우리 청춘 패밀리 여러분들 다 같은 마음이실 것 같은데요. 20대의 사랑은 막 불같이 활활 타오르지만 30대의 사랑은 상처받기 싫어서 한 발 빼고 본심을 숨기는 경우가 많잖아요. 밀당을 우리가 유치하다고 하지만 솔직히 20대보다 30대에 더 몸사리는 연애를 하게 되는 게 많습니다. 자, 바로 그런 너무나 현실적이면서도 설레는 장면들이 가득 담겨 있는 영화입니다. 농익은 30대 로맨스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본편으로 보면 공감 100% 장면이 훨씬 많거든요. 자, 메뉴 버튼 누르시고 가장 보통의 연애를 확인해 보세요. 다음 두 번째 초이스 포인트 만나볼게요. 첫 번째에 이어서 소름 돋는 시리즈예요. 소름 돋는 직장 공감 포인트 있다. 아마 직장인분들이 이 화면 보시면 아주 기가 막히실 겁니다. 누가 우리 사무실에 CCTV 달아놓은 거 아닌가 할 정도로 현실적으로 그려놨거든요. 에이, 그래도 영화는 영화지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바로 증거 영상 확인합니다.
야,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고. 아.
내가 치울까 봐요, 진짜.
아, 그러게 일도 많은데 진짜.
아주 지 혼자 신났지 아주.
아휴, 아주 지겨워 죽겠어. 어관수 이씨. 머리나 빠글빠글한 게 맨날 돌러나 쳐댕길 궁리하지 말고 이럴 돈 있으면 애들 월급이나 올려줘 놈아.
그리고 야, 내가 최저 시급 10,000원 찍는 순간 여기 때려치우고 편의점 알바한다.
그건 맞아.
아, 왜? 카드 주고 갈 테니까 신경 쓰지 말고들 더 놀아. 아.
근데 정말 저희끼리 계속 놀아도 되는 거예요?
이 팀장님이 이용당하는 거라니까요. 청계산에서도 그렇고 그네 노래방에서 둘만 사라진 것도 그렇고. 그런 부류들 있잖아요. 남자 상사한테 꼬리쳐서 입속 챙기는 여우 같은 애들.
여기 아닌 것 같은데요.
오양 지난번 회사에서도 유부남 사수한테 들이댔다가 잘렸다던데요. 그쪽 바닥에선 소문 쫙 나서 작은 회사로 온 거라던데. 보세요. 여기 인터넷에 올라온 글도 있어요.
거기 아니라고 등신아.
아.
<gasps> 소름. <laughs> 너무 공감되시죠? 단톡방에 왜 글 잘못 적어서 한 적 한 번쯤 있으시잖아요. 등산이나 회식에서 일 생기는 거는 뭐 두말하면 입 아프고요. 이런 공감 포인트들이 영화의 몰입도를 엄청 높여주거든요. 자, 물론 영화를 보면서 내가 싫어하는 상사, 동료, 얼굴을 떠올리게 되는 건 별로 기분 좋은 일은 아니겠지만 또 이 영화는 사이다 같은 결말이 준비되어 있거든요. 대리만족이 가능하니까요. 지금 바로 메뉴 버튼 누르시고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마지막 초이스 포인트 만나볼게요. 마지막 초이스 포인트는 명대사 있다. 이 안에 너 있다. 네가 먼저 했다. <laughs> 아무도 모르시겠죠? 로맨틱 코미디에는 이렇게 가슴이 두근거리게 하는 명대사들이 있어야 하거든요. 가장 보통의 연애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증거 영상으로 확인해 볼게요.
기분 나쁘라고 하는 말 아닌데 좀 불쌍하네.
그럼 팀장님은 그런 사람들이랑은 좀 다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나 봐요.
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연애하고 결혼하고 평생 서로 바라보면서 같이 늙어가는 거. 그게 인생에서 진짜 행복한 거 아니니? 사실 기억도 잘 안 나, 씨. 여자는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보다 자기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야 행복하대나. 뭐 그게 난 줄 알았다고.
취했어?
딱 좋아 지금.
그래. 게임 하나 할래?
어쩜 이렇게 주옥 같을까요? 역시 김래원 씨가 얘기하니까 귀에 더 쏙쏙 들어오는 것 같은데요. 그런데 이 영화 비방용 명대사가 더 많답니다. 공효진 씨가 이렇게 인터뷰를 했다고 해요. 육성으로 말하기 민망한 대사들도 있었는데 색다른 재미와 희열이 느껴졌다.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하도록 할게요. <laughs> 자, 어른들의 연애, 어른들의 명대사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럼 여기서 가장 보통의 연애 세 가지 초이스 포인트 정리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, 소름 돋는 연애 공감 포인트가 있습니다. 고개를 끄덕이면서 볼 수 있는 30대 진한 사랑 이야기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자, 두 번째는 소름 돋는 직장 공감 포인트 있습니다. 공감이 돼야 몰입할 수 있잖아요. 남녀노소 상관없이 격하게 공감하게 되는 직장 공감 포인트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절대 잊지 못할 명대사 아주 많거든요. 너무 궁금하시죠? 자, 지금 바로 메뉴 버튼 누르시고 꼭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놓칠 수 없는 영화와 혜택 모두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지금 바로 메뉴 버튼 누르시고 가장 보통의 연애를 만나보세요.